개새끼야. 어떻게 씨발 숫자가
3, 4, 5, 6, 7, 8, 9, 10, 1, 2, 3, 4 이걸로 해야 된다고.
내려갈 때 올라오지. 1, 4,
바보냐? <laughs> 야, 너 바보야?
4,
<laughs> 우기 화났어. 누가 화났어? <laughs> 울지.
5 seconds. Let's go.
와, 이거 제일 힘들어.
와. Round 1. 3 to go. 3, 2, 1, go.
다르구나 이제.
아, 씨발. Wow. 예, 예. 씨발.
초장.
크게. K 타운.
오기 잘하네. 우기 잘하네.
빠르게, 빠르게.
빨리 해야 돼. 뭔가 춤추는 거 아니야?
빠르게.
야, 제 겨드랑이 찍지 마요.
내가 손가락을 모자이크 처리할게. 재범이 겨드랑이 모자이크 처리.
1.
될 거야.
예.
빨리 해.
아, 나 혼자 해도 그거보다 잘하겠다. 밥.
1.
<laughs> 우기 겁나 웃겨. 빨리 해. <laughs> 야, 너 뭐야 그게.
집안.
멋있게 하라고, 멋있게. <laughs> 넌 뭐냐고. 너는 빨리 하라고. <laughs> 너 욕하면 안 돼. 빨리 하라고.
7, 5.
이거 제일 잘하네.
아, 어깨 다쳤나봐. 10 seconds.
한 번 더 남았어. 얘네 셋이 나 하나도 안 돼.
Ready. Go! That's the cow.
어?
좋아. 오. Last song. Good choice.
Last song of the night, let's go home.
Yeah. Yeah. Okay. Bobby song. 5, 4, 3, 2, 1. Switch. 좋아, 기분이 좋아.
Acapella group.
빠르게. 빠르게.
가슴이 왜 아프지?
<laughs> 네가 가슴을 움직이잖아. <laughs> 제발.
5, 4, 3, 2, 1. Switch.
여기 보지 말고 말해.
아, 조용히 좀 하고 해. 제일 시끄러워, 쟤는. 왜 이렇게 시끄러워?
2, 1.
왜 저렇게 시끄러워, 쟤는.
Come on. Come on. Come on.
누가 너 뭐 하냐고.
10 seconds. 5, 4, 3, 2, 1. 10 seconds. 5, 4, 3.
좋았습니다.
타석에서 주면 안 돼.